안녕하십니까, 대백이TV의 대백입니다. 오늘 또 염소 농장에 왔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농장에 온 이유는 저번에 제가 1세대 염소 요 두 마리를 격리를 해놨는데 그진 지금 출산에 임박해서 제가 또 새끼를 혹시나 낳는지 싶어서 지금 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새끼는 안 보이고요. 지금 자꾸 이제 땅에 들어 눕거나 지금 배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불렀습니다. 지금 젖도 어느 정도 처진 상태고요. 젖이 처지면 일주일 안에 출산을 할 것 같아요. 지금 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도 들어놓고 오늘도 들어놓고 지금 뭐 햇빛이 따뜻하이 지금 봄 날씨가 되노니까 지금 잠이 오는가 지금 자꾸 졸고 있습니다. 사료통 앞에서 이제 먹고 눕고 먹고 눕고 먹고 눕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배는 더 불러오는 것 같고요. 요즘에 진짜 염소값이 진짜 완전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뭐 한 마리에 지금 거진 뭐 키로로 치면은 뭐 18,000원, 뭐 20,000원 간다는 것도 있고요. 우리 종모 수준으로 한 마리 이제 가져오려고 하면 뭐 150만원, 뭐 200만원짜리도 요즘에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요즘에 나오는 우리 개량종들은 보어종이랑 이제 요 개량 흑염소랑 이제 그걸 해가지고 그 교배를 해가지고 개량을 한다고 하는데요. 그러면 이제 뭐 고기 육질도 좀 더 좋아지고 맛도 더 좋아지고 그리고 좀 더 크게 크게 키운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저는 까만 염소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뭐 개량종 흑염소만 지금 키우고 있고요. 지금 솔직히 이 지금 염소 농장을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늘릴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이 염소를 제가 키우다 보니까 진짜 뭐 키우기도 제 기준에서는 조금 편한 것 같고, 그리고 손이 좀 덜 가고, 일단은 처음에 시작할 때 엄청 손이 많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. 이제 울타리를 제가 이제 제한 방사를 하다 보니까 울타리를 싹 다 쳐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울타리에 조그만한 구멍만 있어도 얘들이 뭐 뿔을 집어넣든 머리를 집어넣든 해가지고 막 뜯고 나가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처음에만 조금 신경 써가지고 시설 투자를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뭐 사료값, 그 다음에 뭐 건초값 이 정도 들어가는 수준이고요. 지금 솔직히 뭐 킬로그램당 치면 소보다 비싼 수준이죠. 뭐 소보다 비싼가요? 소보다 비싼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. 소고기보다 비싼 고기가 이제 염소고기. <laughs> 지금 안 그래도 염소 식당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, 지금 어떻게 보면 공급이 못 따라가는 추세입니다. 왜냐하면 얘들이 중탕도 되고 고기도 되고 하니까 여러 방면으로 지금 쓰이고 있어요. 지금 염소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좀 더 염소를 늘려서 우리 주말 농장에 좀 더 확실한 보탬이 되고자 지금 제가 지금 노력을 하고 지금 좀 열심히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좀 투자도 하고 있고. 하여튼 염소는 제가 주말 농장을 하면 꼭 한번 키워보시라 하는 게, 진짜 다른 뭐 병치레 같은 건 저희 집에서는 없었어요. 진짜 뭐 다른 200두수, 300두수, 1000수, 2000수 키우시는 데는 원체 많으니까 이제 뭐 우리 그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되는 것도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저같이로 100마리 이하로 어느 정도 이제 염소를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땅만 좀 가지고 계시면, 뭐 산이나 이런 거 뭐 좀 가지고 계시면은 좀 키우면 확실하게 농가에 우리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 지금 저마저거는 지금 세상 팔자 편합니다. 진짜 제 얘 두 마리는 제가 이제 첫 염소들인데 끝까지 갈 생각이고요. 하여튼 지금 또 새끼를 놓는데 새끼도 지금 얘들 두 마리는 세 마리 아니면 두 마리를 꼭 놓더라고요. 그래서 뭐 또 출산할 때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상 대백이TV 대백이었습니다. 다시 영상이 좀 뭐 유용하거나 뭐 그랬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 주시고요. 하여튼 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